안녕하세요, 모자빌런입니다. 디즈니는 정말 많은 작품의 판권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돈에 미쳐서 픽사, 스타워즈, 마블, 20세기 폭스까지 인수한 현재는 더더욱이요. 그렇게 처먹고도 디즈니 플러스가 침체기인 게 참 코미디죠. 아무튼 디즈니엔 정말 많은 작품이 있고 디즈니는 정말 돈에 미친 기업인데요. 이번 영상에선 이 또라이 같은 회사가 직접 취소시킨 여러 작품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히는 방영했던, 상영했던 작품 중 후속작이 예정되어 있었는데 디즈니 때문에 취소된 작품들을요. 순위는 역시 제가 꼴리는 대로 선정했습니다.
Welcome to the Owl House.
5위는 아울하우스입니다. 앰피비아와 함께 근래 디즈니 채널의 흥행을 주도한 만화로 마녀 이다의 제자가 된 인간 소녀 루스의 이세계 모험 이야기를 그린 작품이죠. 나름대로 참신한 세계관과 그래비티 폴즈 비슷한 성인 taste, 히어로 장르나 청불도 아니면서 수준 높게 그려지는 전투씬으로 상당한 호평을 받았고 인기는 물론 흥행도 상당한 편입니다. 하지만 본래 3시즌으로 예정되어 있던 이 애니메이션은 마지막 시즌이 취소되고 말았는데요. 정확히는 2시즌 플러스 44분짜리 스페셜 3편으로 취소까지는 아니고 축소가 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시청률이 부족해서 코로나 때문에 동성애 묘사 때문에 등 루머가 남발하자 감독인 다나 테라스가 직접 해명을 했습니다. 감독에 따르면 디즈니엔 작품이 자사 브랜드에 적합한지 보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중 한 명이 아울하우스가 디즈니 브랜드에 맞지 않는다고 결정했답니다. 높은 시청 연령이라던가 전개 방식이라던가 그런 게 그 사람 취향이 아니었다네요. 그래서 축소가 된 것입니다. 쇼가 22분 러닝타임에 시즌당 대략 20화였으니 스페셜 3편이면 16화 분량이 잘려나갔다고 볼 수 있겠네요. 안타깝지만 후속 시리즈가 아예 캔슬된 것은 아니기에 5위를 줬습니다. 4위는 공동 당선인데 디즈니 장편 애니메이션 보물성과 디즈니 채널 작품인 101마리 달마시안 스트리트입니다. 보물성은 로버트 스티븐슨의 소설 보물섬을 SF로 각색한 영화로 디즈니는 이 작품을 개봉하기 전부터 TV 시리즈와 홈비디오 속편, 게임 등의 다양한 프랜차이즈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101 달마시안 스트리트는 디즈니 영화 101마리 달마시안의 미디어 믹스인데요. 크루엘라와 함께 2010년대에 간만에 나온 101마리 달마시안 IP였습니다. 101마리 달마시안 애니 원작으로부터 60년 후 퐁고와 퍼리타의 후손들의 일상을 그린 이 작품은 최종화에서 크루엘라 드빌과 싸우고 후속 시즌의 여지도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둘 다 후속 계획이 전면 백지가 되었는데요. 그 원인은 바로 흥행 부진이었습니다.
보물성은 디즈니가 구조조정까지 하게 할 만큼 대실패였고 달마시안은 그냥 시청률이 개판이었습니다. 평점 매길 유저가 없을 정도로 보는 사람이 없었고요. 사실 감독도 딱히 두 번째 시즌 계획을 염두하진 않았다고 합니다. 후속 시리즈 없이 본편으로만 끝난 보물성과 101 달마시안 스트리트. 슬프지만 어쨌든 실패가 원인이었고 작품 자체는 나름의 결말을 냈으니 4위를 줬습니다.
The days that we treasure, wave hello and wave goodbye.
3위는 디즈니 툰 스튜디오입니다. 디즈니 툰 스튜디오란 디즈니 산하 애니메이션 제작 부서였던 곳으로 인어공주나 알라딘 등 디즈니 장편 애니메이션의 홈비디오 속편을 제작하던 곳입니다. 라이온킹 1과 2분의 1, 아기사슴 밤비2, 뮬란2 같은 작품은 전부 여기서 만들었고요. 팅커벨 시리즈와 비행기 시리즈 또한 제작했습니다. 이 둘도 각각 피터팬과 카의 스핀오프 후속편이죠. 하지만 홈비디오 속편은 2007년 원작의 상품성에 악영향을 끼친다는 존 라세터의 판단하에 제작이 중단되었고 팅커벨 시리즈도 수익이 떨어지자 6편을 끝으로 중단, 비디오 시장 자체의 쇠퇴로 2018년 디즈니는 이 스튜디오 자체를 폐쇄했습니다. D2는 디즈니 팬들 사이에서 호불호가 세게 갈린 스튜디오였습니다. 디즈니 영화의 후속작이라고 나온 것들이 거지같은 작화의 원작 명예훼손급 스토리를 남발하던 작품이 많았거든요. 작화야 예산이 부족해서 어쩔 수 없다 치고 포카혼타스가 남자 갈아타는 스토리는 두고두고 욕을 먹을 만큼 최악이었죠. 하지만 망작만 만든 건 아니었습니다. 햄릿을 모티브로 한 1편처럼 로미오와 줄리엣을 차용한 라이온킹2, 호평이 상당한 신데렐라 3, 어른이 된 웬디와 피터가 재회하는 명장면의 피터팬2 등 좋은 작품도 분명 많이 만들었고 욕먹던 작화도 후반으로 갈수록 원작에 비견될 만큼 훌륭해졌거든요. 사족이란 비판은 여전했지만 안정적인 작화와 납득 가능한 스토리로 팬들이 사랑했던 디즈니 캐릭터들의 추가적인 모습을 볼 수 있는 것만으로 저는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요즘에 중국산 공장에서 찍히듯이 나오는 실사판에 비하면 차라리 홈비디오 속편이 낫지 않나요? 어쨌든 그렇기에 디즈니 툰 스튜디오를 3위로 선정했습니다.
Sylvia. Sylvia. Sylvia.
Peepers! I'm starving!
Sir, yes, sir. Sorry, sir.
2위는 완다가 간다입니다. 파워퍼프걸 덱스터의 실험실, 상상 속 친구들의 모험 등으로 유명한 미국 애니메이션계 거장 크레이그 맥크라켄의 작품인데요. 성격이 착하다 못해 낙천성의 우주를 돌파하는 완다와 그의 가장 친한 친구 실비아, 그리고 악당 헤이터와 피퍼스 장군 등이 얽혀 난장판을 벌이는 SF 어드벤처입니다.
개성 넘치는 캐릭터들과 역동성 풍부한 작화, 정신없이 재미있는 전개, 의외로 퀄리티 높은 전투씬 등으로 인기도 있었고 시청률도 충분했는데 시즌2 완결을 앞두고 감독이 텀블러에서 후속 시즌이 캔슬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아울하우스와 비슷하게 경영진이 딱히 시리즈를 이을 필요성이 없다고 판단해서 취소가 되었다네요. 앞서 순위에 오른 작품들과 달리 완다가 간다는 완성된 시즌 자체로 이야기가 완결되었다는 느낌이 덜해서 후속 시즌 취소가 아쉽게 느껴집니다. 이 시즌밖에 안 되어서 분량도 짧게 느껴지고 조연들 몇은 후일담도 다뤄지지 않았고요. 시즌2 마지막 화에서 헤이터가 사실 지구 출신 원숭이라는 암시만 보여주고 떡밥이 해소 안 된 것도 있습니다. 이야기가 끝나지 않았다는 느낌을 주는데 끝난 거니까요. 팬들은 3시즌을 내놓으라고 청원까지 넣고 감독도 할 수 있다면 더 만들고 싶댔지만 벌써 6년이 흘러 그 희망은 요원해 보입니다. 제대로 된 완결을 보지 못하고 후속 시즌이 취소되어 찝찝하게 끝나서 완다가 간다를 2위로 선정하였습니다. 대망의 1위는 바로 캐리비안의 해적입니다. 대명배우 조니 뎁이 연기한 잭 스패로우를 비롯하여 윌 터너, 엘리자베스 스완, 헥터 바르보사와 안젤리카 등의 매력적인 캐릭터들이 벌이는 해적 모험 활극이죠. 캐리비안의 해적은 탄탄한 스토리와 디테일한 설정, 박진감 넘치는 해상전, 재미있는 유머, 그리고 디즈니라곤 전혀 생각이 안 드는 독특한 피카레스크 분위기의 명작 시리즈인데요. 이 시리즈는 조니 뎁이 디즈니와의 협업을 거부해서 5편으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디즈니가 조니 뎁을 인격적으로 무시했거든요. 1편 촬영 당시 조니 뎁이 잭 스패로우 연기하는 걸 디즈니가 게이 같다고 조롱한 일화는 해외에서 유명한 편입니다. 제가 지금 동성애자 혐오 발언한 게 아니라 디즈니가 혐오 표현으로 게이를 사용했단 뜻입니다. 조니 뎁 본인이 인터뷰에서 밝히기를 디즈니는 자신을 정말 싫어했고 해고하고 싶어 했답니다. 또한 시리즈의 분위기와 작품성이 완성되는데 조니 뎁이 차지하는 역할도 있었는데요. 단순히 연기를 하는 것뿐 아니라 그가 설정과 대본을 짜는 것에 어느 정도 참여했거든요. 하지만 5편에선 디즈니가 그마저도 막아버렸고 그 결과 완성된 5편은 기존과 달리 3류 판타지 다큐 영화 수준으로 전락했고 잭 스패로우라는 캐릭터는 신캐를 띄워주려고 퇴물 취급받는 전형적인 할리우드 리부트의 고전명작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게다가 엠버 허드와 한참 법정 공방 중일 때 디즈니는 이때다 하고 조니 뎁을 내쳐버렸고요. 이따위 대우를 받으며 일하고 싶은 사람은 없겠죠. 조니 뎁은 5편을 끝으로 시리즈 복귀를 거부하게 되었고 최근 엠버 허드와의 법정 공판에서 드디어 승소하자 디즈니는 캐리비안의 해적 리부트에 출연해달라고 러브콜을 보내는 추태를 보였습니다. 당연히 거절했고요. 조니 뎁이 연기한 잭 스패로우는 캐리비안의 해적 시리즈를 대표하는 캐릭터이자 과장 좀 보태서 시리즈 자체라고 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가 없는 캐리비안의 해적을 상상하는 건 고사하고 기존의 시리즈가 제대로 된 마무리를 짓지 못한 게 팬들에겐 천추의 한일 텐데요.
3부작이야 완벽한 마무리였고 사족 취급받는 4편도 시리즈의 마지막으로 꽤 괜찮은 편인데 문제는 5편입니다. 기존 제작진도 대다수 하차하고 상술했듯 조니뎁의 각본 참여도 막은 등의 복합적인 이유로 나온 망작. 이따위 것이 시리즈의 마지막 작품이자 완결편으로 지금 떡하니 존재하고 있는 게 문제지요. 5편을 만회할 만큼의 후속편이 나와 진짜 제대로 된 완결편이 되는 것이 최상의 시나리오일 텐데 디즈니의 추태 탓에 그런 일은 영영 없을 것 같습니다. 정말 전적으로 디즈니의 못돼 처먹은 신보로 아작나버린 명작 시리즈라 캐리비안의 해적이 1위입니다. 지금까지 언급한 작품들은 디즈니 플러스에서 볼 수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습니다. 후속 시즌이 없거나 더빙이 없거나 자막이 없거나 자막이 개판이거나 아예 없거나 정말 다양한 방식으로 구독자들을 엿먹이고 있는 게 현 디즈니 플러스니까요. 별개로 디플을 런칭할 때 디즈니는 시장 안착을 위해 적자를 감안하고 투자를 해준다는 발언을 했는데요. 그렇다면 이중 보물성이나 디즈니 툰 스튜디오 같은 것의 부활도 좀 기대하고 싶습니다. 제가 생각이 짧았네요. 딱히 후속작 같은 거 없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냥 추억 속에서 가만히 있어주면 좋겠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모자빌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